화이팅! 그렇게 엄청 가파르거나 험한 느낌은 없어요. 출발!
오늘은 오랜만에 서울 근교에 있는 산행을 떠납니다. 오늘의 코스는 사당역에서 시작해서 관음사, 선유천 국기대, 하마바위, 마당바위, 관악문, 연주대, 서울대로 하산하는 코스입니다. 거리는 약 팔 킬로미터이며 소요시간은 네 시간, 난이도는 중급으로 참고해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은 서울 근교에 있는 관악산에 왔습니다. 이 관악산은 서울 한강 남쪽으로 우뚝 솟아있는 산인데 뒤쪽으로는 청계산, 백운산, 광교산으로 연결되는 한남 정맥이 이어진다고 합니다. 이 관악산 정상부에는 큰 바위들로 이루어져 있는데 그 모습이 갓을 쓴 모양을 닮았다고 해서 관악산이라고 부르게 됐다고 합니다. 이 관악산은 능선마다 바위가 많고 큰 바위 봉우리들이 연결되어 있어서 굉장히 웅장하고 멋있는 산세를 자랑하는데요. 제가 오늘은 이 관악산의 멋있는 경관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관악산 일주문까지는 사당역에서 한 도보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오르시면 금방 만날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본격적인 산행 시작 시간은 아홉 시 삼십팔 분 됐고요. 지금 아직까지는 이렇게 아스팔트 오르막을 올라가야 되는 구간이에요. 그럼 열심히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이렇게 조금만 올라오면 이정표를 만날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연주대까지는 삼 점 팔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연주대 가기 전에 저는 관음사를 잠시 둘러보고 갈게요.
여러분, 저는 잠시 관음사를 둘러보고 나왔고요. 이제 연주대까지 삼 점 팔 킬로미터 계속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좋다. 이렇게 관음사에서 조금만 올라오면 넓은 공터가 하나 나옵니다. 여기서 잠시 휴식을 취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공터에서 바로 좌측으로 진행해 줍니다. 관악산도 굉장히 이정표가 잘 되어 있는데요. 특이하게도 조금 전에는 삼 점 팔 킬로미터 남았다고 되어 있었는데 <laughs> 지금 이곳에서는 사 점 이 킬로미터로 갑자기 거리가 늘어났습니다, 여러분. <laughs> 그래도 열심히 가보도록 할게요. 이 관악산 사당 코스는 이제 초입부터 이렇게 깔딱 돌계단이 시작이 됩니다. <laughs> 역시 악산답게 바로 이렇게 돌계단을 마주칠 수가 있는데요. 한번 열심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city view를 감상하고 조금만 또 지나오면 이정표를 만날 수가 있고요. 이제 연주대까지 삼 점 일 킬로미터 우측 방향으로 내려가겠습니다. 이정표는 굉장히 자주 나오고 있고요. 계속 연주대 방향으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아, 서울이지만 역시 산속의 공기는 너무너무 좋습니다. 아.
여기에서는 연주대와 국기봉 갈림길이 있는데 저는 국기봉을 갔다가 연주대로 갈 예정이기 때문에 여기서 우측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와, 저기 멀리 국기봉이 보입니다, 여러분. 태극기가 멋지게 펄럭이고 있어요. 이렇게 국기봉 방향으로 오르다 보면 이정표를 또 만나는데요. 여기는 연주대까지 이 점 팔 킬로미터 남았는데 약 백이십 분 소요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참고해주세요. 지금 지속적으로 돌계단을 오르고 있긴 한데 그렇게 엄청 가파르거나 험한 느낌은 없어요. 그래서 천천히 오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선유천 국기봉까지는 딱 백 미터 남았습니다. 여기만 올라가면 바로 나올 것 같아요. 이정표 지나 조금만 오르다가 이게 우측으로 오르는 길에 있습니다. 와, 진짜 역시 악산답게 바위가 굉장히 멋있어요. 와, 와, 저 멀리 태극기가 보입니다. 멋있다. 아.
관악산은 옛날부터 개성 송악산, 가평 화악산, 파주 감악산, 포천 운악산과 함께 경기도 오악의 하나로 불려져 왔습니다. 빼어난 수십 개의 봉우리와 바위들이 많고 오래된 나무와 온갖 풀이 바위와 어울려서 철 따라 변하는 산모습이 마치 금강산과 같다 하여 소금강 또는 서쪽에 있는 금강산이라 하여 서금강이라고도 불렀습니다. 국기대에 올라 바라보는 서울의 전경과 바위 봉우리들이 너무너무 멋졌습니다.
여러분, 저는 드디어 선유천 국기대에 도착했습니다. 너무 태극기가 멋있는 것 같아요. 이 국기봉에 올라오니까 멋있는 관악산의 능선들이 한눈에 들어오고 굉장히 시야가 트여 있어서 너무 멋있습니다. 정말 가슴이 뻥 뚫리는 것 같아요, 여러분. 지금 선유대 국기봉 도착한 시간은 열 시 삼십 분 됐습니다. 아, 너무 좋다.
여러분, 저는 여기 국기봉에서 조망도 다 했고요. 사진도 찍고 하다 보니까 벌써 시간이 열한 시 오 분이 됐습니다. <laughs> 그래서 저는 뒤에 보이는 관악산 정상을 향해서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관악산도 너무 멋있죠? 정말 악산이 바위가 많아서 힘들긴 하지만 정말 경치가 멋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 조심히 바위를 다시 내려가서 관악산 정상 방향으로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출발! 이렇게 원래 가던 길로 내려오면은 바로 헬기장이 나타납니다. 이곳을 지나쳐서 계속 진행할게요. 이렇게 조금 지나오면 그 하마바위 이정표가 있는데요. 바로 앞에 보이는 게 하마바위입니다. <laughs> 하마같이 보이시나요? 여러분, 이건 똥바위라고 하는데요. 정말 이거는 똥같이 생겼습니다. <laughs> 정말 신기한 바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이렇게 관악산도 중간중간에 쉼터가 잘 마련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저기 앞에 이렇게 능선을 넘어가서 관악산 정상에 도착할 수가 있습니다. 저기 앞에도 계단이 굉장히 많이 보여요. 오르락 내리락이 꽤 있는 것 같아요. 와, 너무 멋있다. 관악산도 진짜 멋있습니다, 여러분. <laughs> 여러분, 지금 이곳은 마당바위고요. 마당바위에 도착한 시간에 열한 시 삼십오 분 됐습니다. 제가 뒤에 넘어온 능선들이 보이는데 너무 멋있어요. 역시 산행할 때는 앞만 보고 가지 마시고 한 번씩 여유롭게 둘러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저는 바로 관악산 정상을 향해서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마당바위 지나서 좌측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이렇게 또 넓은 데크가 나오는데요. 여기에서 또 쉬었다 가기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엄청 넓어요. 저도 예전에 왔던 기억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사당 코스가 바위가 굉장히 많아서 산행하는 재미가 있어요. 그래서 지루하지 않게 재미있게 즐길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이제 연주대 정상에 거의 가까이 왔는데요. 저는 여기서 가운데 길로 쭉 올라가서 연주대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능선은 경사가 급하고 위험하기 때문에 안전한 산행을 위해서 지정된 등산로를 이용해 주셔야 됩니다. 여기가 제가 사 년 전에 처음 왔을 때는 이 데크 계단이 없고 다 바위로만 되어 있던 걸로 기억을 해요. 그래서 바위를 아슬아슬하게 올라갔던 기억이 있었는데 많이 위험해서 이렇게 계단을 설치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저는 드디어 관악산 정상 연주대에 도착했고요. 열두 시 사십 분에 도착을 했습니다. 역시 평일인데도 인기가 많은 만큼 상객분들이 많이 계세요. 그러니까 저는 연주대 바로 옆에서 식사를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점심을 맛있게 먹었고요. 이제 하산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지금 시간은 벌써 한 시 삼십오 분 됐어요. 그럼 이제 부지런히 하산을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이렇게 연주대에서 조금만 내려오면 연주대를 멋지게 감상할 수 있는 이런 전망대가 있습니다. 너무 멋있죠? 오늘 하늘이 파래서 훨씬 더 멋있게 보이는 것 같아요. 이곳에서 꼭 사진을 찍고 가시기 바랍니다.
조금만 내려오면 또 이정표를 만날 수가 있고요. 저는 서울대 공학관 방향으로 하산을 할 거기 때문에 내려가다가 우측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서울대 공학관 오십오 분 소요된다고 되어 있고요. 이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출발! 조금만 더 지나오면 이정표를 또 만날 수 있고요. 서울대 공학관 방향으로 계속 진행해줍니다. 쭉 열심히 내려오다 보면 이정표를 또 만날 수 있고요. 서울대 공대까지는 이제 삼백육십 미터 남았습니다. 이 관악산 정상을 오를 때 지금 제가 내려가고 있는 이 서울대 공대 코스로 많이 올라오시는 것 같아요. 이 길은 막 엄청 가파르거나 바위 암릉 구간을 탄다든지 이런 위험 구간이 거의 없어서 일반적으로 많이 오르시는 코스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산길로 와도 굉장히 무리감 없이 내려갈 수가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제 서울대 공대에 내려간 후에는 그 앞에서 서울대 입구역까지 가는 버스를 타고 이동을 해야 돼요. 그래서 지하철역으로 가서 집으로 귀가를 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드디어 저는 하산을 마쳤습니다. 바로 뒤에 건설환경종합연구소가 보여요. 이제 하산이 완전히 다 마쳤고요. 여기에서 도보로 오 분 정도 이동해서 서울대 입구역 가는 버스를 탑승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오랜만에 서울 근교에 있는 산행을 했는데요. 이제 날이 더 따뜻해지면 다음 달부터는 조금 더 멀리 떠나볼 예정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제 영상을 끝까지 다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